자, respect가 뭐야?
존경하다. 존경.
존경하다 또는 존경이라는 명사도 있고. 자, 여기서는 이제 타동사의 목적어의 전치사 중점.
타동사 목적어의 전치사 중점.
네, as랑 이제 for 두 개만 알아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존경이라는 명사가 나오겠죠?
네.
예란이.
아니요.
다 동사, 동사.
Yes.
명사 말고 동사 배운다 이 얘기.
아, 그렇군요.
자, he is respected. 뭐야?
그는 존경받는다. 그는 존경한다.
빨랐습니다. 아, 예. He is respected가 무슨 뜻?
그는
그는 존경받는다. 무슨 태?
수동태.
수동태죠?
피피.
피피 수동태. 된진받은. 알았죠?
Yes.
예, 이게 두 명 때문에 헷갈려 자꾸.
Yes.
그는 존경받는다. As a great 씨이오.
As a great 씨이오.
뜻!
조, 좋은 씨이오로서.
어.
좋은 두목.
어, 두목 사장. 예, 씨이오. 알았죠?
씨이오가 뭐예요?
씨이오 사장님이란 얘기예요. 경영자.
뭐, 뭐예요?
몰라요. 자, 아주 위대한 경영자로서.
경영자.
Yes.
로서지, as가.
Yes.
Yes.
나는 영어를 가르친다. 교사로서 오백 점. 원, 투, 쓰리. You.
I teach as a teacher.
Out. 원, 투, 쓰리. 영어를 가르친다.
아.
I teach English as a teacher.
빙고.
Oh yeah. 오.
그는 존경받는다. 위대한 씨이오로서. 알았죠?
Yes.
Yes.
요걸 능동태로 고치면 우리는 뭐 이런 얘기겠죠?
우리는 그를 존경한다.
아니, 여기서 우리는 뭘 말하는 거예요?
그 그를 존경하는 사람들.
그렇지? 사람들 얘기하는 거지?
네.
우리가 아니고 우리는 존경 누구를?
Yes. 한다. 그를.
삼형식이지?
Yes.
뭐로서?
훌륭한 경영자로서.
어, 훌륭한 경영자로서 그를 존경한다.
Yes.
<clears throat> 그녀는 존경을 받는다.
받는다.
As an excellent lawyer.
As an excellent lawyer.
뭐야? 훌륭한 변호사로서 존경을 받죠? 이거 확실하게 그녀가 변호사란 얘기예요.
Yes.
We respect, 아, 이거 바꿔요. her이야. We respect her as an excellent lawyer.
We respect her as a lawyer.
As an excellent lawyer.
우리는 그녀를 존경한다.
존경한다.
훌륭한
훌륭한.
훌륭한
훌륭한
변호사로서.
어, 네, 알았죠?
변호사로서. Yes.
예, 그런데 정확하게 말이에요. 여기다가 an을 빼고 s를 붙이면 훌륭한 변호사들로서지.
Yes.
그럼 누구를 얘기하는 거야?
우리.
우리지. 여러 명이니까. 근데 만약에 그냥 a만 있으면 이 사람일 가능성이 크죠.
Yes. Yes.
예, 우리는 많으니까, 여러 명이니까.
Yes.
그런 느낌도 좀 이렇게 있어야 되는 게 좋아요.
Yes.
근데 좀 헷갈리니까 이 수동태로 쓰는 경우가 많죠. She is respected for her wisdom.
She is respected for her wisdom.
뜻.
Wisdom? Wisdom.
개마법사? 마법사?
그녀는 존경받는다.
그녀는 존경받는다.
자, 그녀는 존경받는다.
Wis.
For her wisdom. Wisdom이 뭘까요? Wisdom.
마법사?
윈스턴.
마우스 wizard.
만화에서 나왔는데.
Wisdom은 이게 지혜.
그녀의 지혜를 존경한다.
자, 여기서 for는, for은 무슨 뜻이에요?
뭐뭐로 뭐뭐
뭐뭐로 뭐뭐를 위해.
Out.
뭐뭐로부터. 뭐뭐를. 뭐뭐가.
뭐뭐를.
뭐뭐의
아니, 말을 한번 만들어봐. 그녀는 존경받는다. 그녀의 지혜?
를
를.
로.
를이 아니지, 사람아.
로. 로서.
로서.
로서
지혜로서 존, 존경합니까? 이게 뭐야, 뭔 소리야, 이게.
지혜를 가지고 로부터.
그건 as가 로서라고.
그녀의
로부터는 from이죠.
그녀의 지혜.
로.
에게. 아니.
때문에.
아.
자, for가 때문에라는 뜻도 있어요. 우리 배웠어, 많이 이거. 자, 그녀는 그녀의 지혜 때문에 존경받아요.
Yes.
예, 여기서 for는 때문에란 뜻이에요.
Yes.
<clears throat> 그 다음, 우리는 그녀를 존경한다. 그녀의 지혜 때문에. 그치?
Yes.
이건 확실하게 그녀의 지혜라는 게 나왔네요. 그치?
Yes.
그러면 당연히 그녀가 지혜가 있어서 존경받는 거죠.
Yes.
헷갈릴 일이 없죠, 이거는.
Yes.
자, 사람들은 존경을
끝난다.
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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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봐요. 이 수동태가 된다는 뜻은 타동사라는 뜻이야, 자동사라는 뜻이야?
자동사. 아니, 자동사, 자동사.
타동사입니다.
아,
<laughs> 봐봐.
자동사는 다 되지 못해.
나는 춤춘다.
I
이거 수동태 돼요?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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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적어가 춤을 춰진다가 돼야 될 거 아니야? 근데 목적 없잖아.
Yes.
없지 뭐. 자, 이건, 이건 자동사이기 때문에 타동사 안 된다고.
Yes.
남영식부터 가는 거잖아, 남영식.
자무
만약에 댄스가요. 이거 맞아 이거?
아니요.
음.
위시.
춤을 춘다가 아니라 춤을 추게 한다라는 뜻이라면 타동사죠.
Yes.
나는 너를 춤추게 한다. 그치?
Yes.
그러면 너는 춤이 춰진다. You are
Yes.
댄
danced by me 이렇게 하겠지.
예.
근데 이거 자동사기 때문에 안 된다는 얘기지.
Yes.
그래서 respect는 타동사기 때문에 뭐가 된다? 빼고! 그래서 사람들은 존경한다.
제임스를
어, 제이미를, 그쵸? <laughs> 아니구나, 제임스.
제임스를 존경한다. 몇 형식 문장이 나왔습니까?
삼형식.
삼형식이죠.
Oh yeah.
해리가
For his honesty. Honesty가 뭐야?
그
공감. 존경함.
아! 잠깐만요. 저 알아요.
훌륭함, 훌륭함. 격려.
생각 대단한 위대한.
그 honest라는 형용사인데 이 honesty라는 명사예요.
아!
위대한.
존경하게.
아, 정직!
빙고.
아, 맞아. 아, 정직한. 정직한.
요거는 이제 명사예요. 그의 정직
때문에.
때문에. 그의 정직 때문에 사람들은, 그러니까 사람들은 여기는 우리들이 우리지.
네.
똑같아, 안 똑같아?
똑같아요.
똑같은 거예요.
아,
봐봐, 우리는 존경한다 그를. 이거는 우리는 그냥 사람들이 존경한다는 얘기요.
예.
여기 우리가 아니고.
Yes.
음. 여기다가 you를 써도 마찬가지예요. 너는이 아니야. 너희들. 그러니까 사람들은 이런 얘기야.
예.
네, 그런 뜻이 있어요. 사람들은 제임스를 존경한다. 그의 정직성 때문에.
Yes.
수동태. 예, 이 사람은 제임스는 존경 그의
받는다. 그의 어, 그의 정직 때문에.
정직성 때문에.
Yes.
자, 지금 respect 수동태를 써서 그 다음에 as를 붙여서 쓰세요. Start. as와 for 두 개를 다 집어넣으세요.
그 돼요?
음, 해봐, 문장. 한 문장이야. One.
음, 흐뭇해.
Show! 그는 존경을 받는다. 위대한 사람으로서 그의 정직성 때문에. Perfect.
정직성 저거 나왔는데 나 정직성 그래서 이걸 안 했는데.
나는 존경을 받는다.
아.
자,
좋은 예문입니다.
좋은 예문 들어갑니다. 자, 나는 존경을 받는다.
Yes.
훌륭한 교사로서.
Yes.
On 집어넣어야죠.
Yes.
그리고 지혜 때문에.
Yes. 어, 나 어 집어넣네.
외웠죠?
Yes.
어, 더 정확하게 하려면은 이제 이렇게 써도 되고, 어, 막, 내 지혜 때문에 이렇게 해도 되고.
Yes.
지금 이제 요거 때문에. 자, 교사로서 존경받고 또 지혜 때문에 존경받는 거죠. 이 and가 딱딱 이어주는 거네. 접속사로서.